고압세척기는 강력한 수압을 이용하여 다양한 표면의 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가전제품입니다. 자동차, 건물, 정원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할 수 있어 깨끗한 환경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최근에는 가정용부터 산업용까지 다양한 모델이 출시되어 사용자의 필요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성비 좋은 고압 세척기들의 주요 특징과 장점, 그리고 다양한 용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처 고압세척기 K five premium 일사사오바는 강력한 세척 압력으로 차량 세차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은 세차 시간을 단축시키고 깨끗한 세척 결과를 제공하며 편리한 사용성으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회전 노즐, 그리고 다양한 전용 액세서리들이 세차 작업을 더욱 수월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특징들을 고려할 때 카처 고압세척기 K five premium 일사사오바는 효과적이고 편리한 차량 세차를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콜튼 무선 고압 세척기는 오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와 일 분 육 리터의 강력한 물분사량을 자랑하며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깨끗한 세차 결과를 제공하는 이 제품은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 용량이 충분해 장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물 분사량이 강력해 세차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저소음 설계로 인해 사용이 편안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스마토 고압 세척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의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배터리 지속시간, 물 분사력, 저소음 설계 등 다양한 장점이 있어 가정용, 세차용, 청소용으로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보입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의 배터리 지속시간이 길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강력한 물 분사량으로 인해 세차 시간이 단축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저소음 설계로 사용이 편안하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강력한 성능과 편의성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효자 무선 고압 세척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압세차, 휴대성, 무선 사용 등의 장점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각도의 분사 노즐을 제공하여 고압 세척과 거품 헹굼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성이 뛰어나 세차 외에도 다양한 청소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효자 무선 고압 세척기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겸비한 프리미엄 제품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고압 세척기는 두 개의 모터 펌프로 구성되어 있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토출량이 증가되었습니다. 정격 전압 정보와 소비 전력 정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천칠백 와트의 높은 출력으로 강력한 세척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이 제품의 강력한 세척력과 편리한 사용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두 개의 모터 펌프로 인한 빠른 세척 속도와 다양한 세척 모드를 마음에 들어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아노 비리버베리 듀얼 시스템 고압 세척기는 강력한 세척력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정용 고압 세척기를 찾고 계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요즘 많이 팔리는 고압 세척기 중에서 인기 있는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상세 정보 및 구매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